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술과 함께 떠나는 한시 여행 200편 그 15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여정의 시작이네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위대한 시인의 마지막은 어떤 모습일까요? 지난 두 차례에 걸친 이야기에서 우리는 이백이 유배에서 풀려난 기쁨을 노래한 조발 백제성과 자신의 쓸모있음을 당당히 주장한 걸작 장진주에 대해 살펴봤죠. 그러나 사면의 환희는 찰나의 새벽빛과도 같았습니다.
맞습니다. 사면 이후 이백의 마지막 3년은 역설적으로 그의 인생에서 가장 고독하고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정치적 야망은 완전히 꺾였고 늙고 병든 몸으로 폐허가 된 강산을 떠돌아야 했죠.
하지만 이백은 마지막 순간까지 시인의 자존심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생의 마지막 그를 구원해줄 한 사람의 가족과 극적으로 재회하게 되는데요. 과연 이백은 어떤 마지막 여행을 떠났을까요?
762년 병과 가난에 지친 이백은 더 이상 방랑을 계속할 수 없는 지경에 이릅니다. 이때 그의 먼 친척이었던 이양빙이 그에게 손을 내밉니다.
이양빙은 당시 당도라는 지역의 현령, 즉 현감이었습니다. 그는 당대의 명망 높은 학자이자 명필이기도 했죠. 그는 이 위대한 시인이 쓸쓸히 쓰러져가는 것을 안타깝게 여겨 자신의 관사로 초대한 겁니다.
이백은 이양빙의 집에서 오랜만에 따뜻한 보살핌을 받으며 마지막 안식을 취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직감하죠. 그는 병상에서 평생 써나려온 시 원고 뭉치를 이양빙에게 건네며 편집과 보존을 부탁합니다. 자신의 문학적 유산을 다음 세대에 전하는 마지막 임무를 완수하려 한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임종의 자리에서 이백은 자신의 파란만장했던 61년 인생을 압축하는 마지막 노래를 읊습니다. 바로 그의 절필시, 즉 임종가입니다. 원래 임노가, 즉 길을 떠나는 노래라고도 알려졌지만 내용상 죽음을 앞둔 노래라는 뜻의 임종가가 더 정확한 제목입니다. 이 시는 단순한 유언이 아닙니다. 세상에 대한 그의 마지막 자기 변론이자 가장 장엄한 선언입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대붕피해 진파리에, 중천최해 역부제에.
대붕이 날아 천하를 진동시키더니 중천에서 꺾이니 힘이 미치지 못했네. 첫 구절부터 엄청나죠? 그는 자신을 장자에 나오는 전설의 새, 즉 대붕에 비유합니다. 자신의 포부가 천지를 뒤흔들 만큼 거대했다는 선언입니다. 하지만 그 비상은 중천에서 꺾였다고 말합니다. 바로 영왕의 난에 연루되어 역적으로 몰렸던 자신의 정치적 실패를 의미하죠.
여풍격해 만세에, 유부상의 과자매에.
남은 바람결이 만세를 뒤흔들 것이나 부상나무에서 노닐다 왼쪽 소매가 걸렸네.
자신의 정치적 생명은 끝났지만 시인으로서 남긴 바람, 즉 문학적 영향력은 영원할 것이라고 단언합니다. 그리고 실패의 원인을 명확히 지목하죠. 부상은 해가 뜨는 신성한 나무로 황제가 있는 조정을 상징합니다. 그곳에서 소매가 걸렸다는 것은 자신의 재능을 시기한 간신들의 모함 때문에 꿈이 좌절됐음을 암시하는 대목입니다.
후인특지 전차에 중리망해 수위 출태에.
후세 사람이 이를 얻어 전하겠지만 중리가 없으니 누가 나를 위해 눈물 흘려주랴. 이 마지막 구절이야말로 이백의 오만함과 고독이 응축된 절창입니다. 중리는 바로 공자를 뜻합니다. 그는 자신의 죽음을 슬퍼해줄 친구가 없다는 게 아닙니다. 자신의 위대한 재능과 그 비극적 좌절의 깊이를 이해해줄 성인, 즉 공자 같은 존재가 이 세상에는 없다고 한탄하는 겁니다.
정말 엄청난 자의식입니다. 실패에 대해서 사과하거나 변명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나의 그릇을 감당하지 못했다고 선언하는 것이니까요. 이 시는 패배자의 노래가 아니라 스스로 자신의 위대함을 증명하는 최후의 그리고 가장 오만한 자기 변론인 셈이죠.
대붕이 날아올라 천하를 진동시키더니 중천에서 날개가 꺾여 힘이 미치지 못했네. 남은 바람결이 만세를 뒤흔들 것이나 부상나무에서 노닐다 왼쪽 소매가 걸렸네. 후세 사람이 이 소식을 듣고 전하겠지만 중미가 없으니 누가 나를 위해 눈물 흘려주랴.
네, 이렇게 자신의 마지막 노래를 남긴 이백. 그는 이제 조용히 죽음을 맞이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하지만 시선이라고 불린 사나이의 죽음은 평범하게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과연 이백은 어떻게 세상을 떠났을까요? 그의 죽음을 둘러싼 진실은 무엇이고 또 후세 사람들은 그의 마지막을 어떻게 기억하고 싶어 했을까요? 그 이야기는 술과 함께 떠나는 한시여행 마지막 16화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